그래서 북한은 이렇게 거짓말 거짓말 그래서 입만 벌리면 거짓말. 그래서 가만 서 있는 나무나 거짓말 안 하겠는지 꼭대기에서 꼭대기에서 하는 소리는 백 퍼센트 거짓말이거든.
엄마 어제 나 <laughs> 나무도 거짓말. 나무도 거짓말하지? 백두광명성 솟았다.
아.
<laughs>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비타민 윤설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우, 군대 출신입니다. 우리 배미옥 양엄니 배, 배여사님을 또 모셨습니다. 삼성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는 근로자로서 긍지와 자부심이 엄청 많은데 또 충격받은 일들이 많다고 합니다.
네.
엄마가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, 또 북한에서는 해보지 못한 일이잖아요.
응.
원래는 북한에서 이제 재단사였거든요. 양복점 엄청 귀한 손이거든요. 근데 한국에 와서 일용직으로 일하는데 아프지 않습니까 마음이? 약간 나 왜 이렇게, 아 그래도 좋아요?
아니, 안, 아니.
아 이게 더 좋아요?
더 좋지는 않는데, 더 좋지는 않은데 그런 일 한다고 해서 무슨 조금 이렇게 그런 건 없어.
일용직이 더 좋아. 아 그럼 안, 안 좋아? 응.
그냥 즐겁게 해.
어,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
응, 그냥, 그냥 내 한 것만큼 보상이 오고, 응, 그 돈, 응, 돈, 돈,
그렇지. 응, 응, 돈, 아, 돈. 아, 그냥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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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째, 둘째, 돈.
돈, 돈이 일한 만큼 딱 들어오니까 나 솔직한 말로 저 북한에는 집에서 그냥 주부니까 바지 해주고 뭐 해주면 돈 이런 돈은 받았지만 신랑이 나가서 출근하고 나가서 월급 타는 법이 없었어.
<laughs> 어. 응, 응. 아, 뭐 있나, 북한에는. 지금도 그렇지.
어, 북한은 월급이 없는데,
있긴 있어, 엄마. 근데 그 인민군대 지원이나 이것 때문에 다 띄어서 그렇지.
아, 있는데 있어 있는데 그 있어.
<laughs> 장부에만 있지, 손에.
삼십팔만 원 하면 강, 어, 삼십팔만 원 하면, 아, 삼십팔 원.
삼십팔만 원? 그러니까 나 지금 북한에 어디 지금 삼십팔만 원이란.
삼십팔 원 하면 강내 한 세 킬로미터, 통강내 세 킬로미터나 싸면,
삼십. 아, 엄마. 아, 지금 육천 원에 흰쌀 이 킬로그램. <laughs> 엄마 옛날 사람이건. 어, 삼십팔 원.
어, 옛날 나 옛날 소리 한다.
어. 어, 어, 삼십팔 원이면 강내 세 킬로그램 샀어.
그, 그, 그나마, 그나마 신랑이 나가서 일하고 월급 탈 때 소리지.
어. 어, 어, 어.
그 구십육 년도 지나서부터는 그것도 없어졌고, 그렇게 월급이라는 법을 모르고 살다가 일단 한국에 와서 들어가 일하면 나도 뭐 십이 년도에 나와서 바로 취직을 했어, 해서 아, 월급을 또 타니까, 아, 이, 이거 써도 되는 돈인가?
응, 응, 응. 응. 혹시 뺏어가지 않...
어, 이 써도 되는 돈인가?
어머, 월급 너무 많잖아.
<laughs> 어찌해야 되는가?
이백만 원.
어.
기본으로 이백 받지 않아요, 우리가?
아, 기본 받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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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백은 너무 받지. 이백, 삼백 가운데인데, 아, 그, 거기, 거기 사람들 보면 웃는다.
다 이백. 응.
<laughs> 삼백, 사백 다 타거든.
어느 사람 보고. 에이. <laughs> 응, 응,
말 내가 지금 말하자는 거는 한번 그런 일이 있었어. 우리 업체에서 무슨 사정으로 했는지 우린 매달 십 일이면 그 월급이 나오는데 그 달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돈이 안 들어왔어.
응,
안 들어오니까 어제 월급 안 들어오나 어제 안 들어오나 사람들 다 어제 뒤숭숭 하긴 했지.
응, 응,
뒤숭숭 하는데 아니 그 십 일 지나서 십일 일 날 아침에 출근하니까, 그러니까 십일 날 월급이 안 들어온 상태에서 십일 일 날 출근했는데 아니 그 업체 소장이 있으면 이제 또 팀이 또 있어.
응, 응, 응,
그 팀장들이 무슨 이 월급을 안 주면 무슨 데모 비슷한 어디라 어, 뭐 서류를 올리겠다는 이런 서류를 작성하더라고.
어, 어, 데모.
어, 노동부랑 신고하겠다는 게란 말이.
노동부에다가 뭐 더 내는 거야, 엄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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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런데 그게 그 월급이 저녁 여섯 시에 들어오는데 다음날 아침이면 그게 불과 한 열두 시간이나 지나갔어. 어.
어. 어.
그런데 지금 그, 어, 어, 그런데 지금 그런 게 조직이 되고 있어.
그걸 못 참아서?
그래.
그게 노조인가? 그러면 엄마 우리가 아, 어, 나 몰라갖고.
아, 노조는 아니야. 그냥 업, 어, 일하던 사람들이었어.
어, 어. 응, 일반 노동자들이
어, 그래. 나는 어쨌거나 돈 받아야 되는 편이니까 같이 서류도 쓰긴 썼는데 또 그때도 생각했지.
<laughs> 써주고
이제 개우 이게 오늘 줄 수도 있는데 왜 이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, 들더라고.
개우. 어, 도대체 하루도 안 됐는데.
그 드는데 시간이 좀 지나서 점심시간이 됐다. 그날 아침에 서류 올려보내고 좀 그러니까 올라가 그 다 작성해서 어디 갔는지 가고 어디 갔는지는 나는 모르고, 어, 그 팀장이랑 이런 또 그 그런 계급 하는 계급이 따로 있지.
응, 응. 아, 서류 벌써 올라간 거야? 야, 남조선 사람들 무섭네. 응, 와, 무섭다. 개그.
그래 보내고 점심시간에 대해서 밥 먹으러 갔는데 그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어, 씨 월급 오늘 주겠는가 주겠는가 하고 그러는데 그 지가 하는 말이 한다는 소리가 어씨 북한이나 가 살았으면 좋겠다 이러는 거야.
응, 응. 어, 왜?
아 그래 들어봐. 그래서 내 야,
<laughs> 엄마 깡패 같아. 엄마 지금 말하네.
어, 야, 야 북한은 이십오 년 월급 안 줬다.
<laughs> 이십오 년.
어 이제 겨우 하루인데 너네 하루 갖고 북한 소리 하냐?
응.
그러지. 하루 갖고 북한 소리 하냐? 북한 이십오 년 안 줬다 하니까 그래서 후, 픽 돌아서더라고요.
근데 왜 북한 가겠다 그러는 거야?
그래서 응.
도대체 난 그걸 이해를 못.
그 한국은 구로이면 없으면 못 산다. 근데 북한은 월, 월급이 없어 어떻게나 사는가 이런 이런 개념이더라고.
어, 어. 뭐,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아까 배급이라도 줘서 사는가 이렇게 생각하나?
그래서 어, 뭐 어떻게나 월급을 많이씩 안 줘도 먹고 살게끔 해주는가 이렇게 인식하고 있더라.
어머나 어떻게 하냐 아직도.
그래서 그럼 너네 삼백만이 굶어 죽었다는 말은 그건 어떻게 생각하냐?
<laughs> 완전 안보 교육했구나 거기서.
어, 어, 아니 나도 기가 막히고 북한 가겠다는 말이 막 난 우리 옆집에서 굶어 죽었지 이 집에서 굶어 죽었지 큰 길 다니면 그 길 옆에다가 구덩이 요만한 거 한 오십 개씩 짜라락 파놓고 그냥 죽으면 시체 있으면 쑥쑥쑥 묻고 그게 상관없지.
너무 어, 그거 하루도 뭐, 어, 어, 뭐 다 봤으니까. 응, 맞아, 엄마. 애들 누가 죽은지도 모르고 이름표 말도 없고.
그냥 역전에는 다 마사지에서 자빠지는 기차 하계 차들이 많은데 그 위에서도 그 잿더미에서도 죽은 사람 많고 그런 거 갖다가 쑥쑥쑥 묻는, 야 그런 게 막 도니까 가가 그렇게 북한 이만하는 게 어, 막 있죠.
응. 이게 또 막힌다 엄마 말이 안 나와.
어 그러니까 이, 이런 걸 표현해야 되겠는데 막 말이 길어지면 이 사람들이 또 그런 아츠러운 말은 스트레스 받는다 하고 어 기분 나빠하고 그 사람도 우리하고 별로 교감이 잘 안 돼.
어, 어, 어 무서운 말을 맞아 맞아 그런다. 어.
어, 그러니까 기분 이렇게 그런 말 하지 말라 머리 아프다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.
음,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지.
그러니까 어 그래서 야 삼백만이 굶어 그래서 죽었다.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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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- 거긴 별로 관심이 없구나 진짜.
그러니까 그래서 그 회사가 픽 돌아서더라고.
할 말을 잃었지.
할 말을 잃었지. 이십오 년 안 줬다니까. 너 하루 갖고 이렇게 막 이 서류서 바치고 어찌 이리는데 북한 이십오 년 안 줬다. 북한가 어떻게 살려 그러니.
응, 응,
그 삼백만 죽었다 하면 너무 죽었다 솔직히는.
응,
어떻게 살려 거기 가겠다 하냐고. 그 북한 넌 어떻게 생각하냐고.
응,
그러니까 그래도 다 어떻게 살길래 살아, 살겠지 이러거든.
아이고, 어이, 난, 어, 나 어떻게 대책도 없이.
그래서 야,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안타깝기도 하지만 그 열두 시간 월급 안 줬다고 이렇게 막 자기 응, 안 좋다고 항의할 수 있는 이런 세상, 이 체제, 이 시스템이 어 그래.
응. 어, 이 나라가 너무 감사하지. 근데 뭐 월급을 들어왔나 중요한 거는.
그래서 다음날 들어왔어.
아, 그 서류 제출해서 온 거야?
서류 제출한 날 오후에 들어왔어.
바로 어, 그 밥 먹고 북한 가겠다 말하고 그 다음에 들어온 거네?
응. 어, 그래, 그날 오후에 또 여섯 시에 들어왔지.
응. 야, 그거 하루를 딱 못 참아서.
응. 어, 그런 일도 있었어.
어, 진짜. 아니, 엄마, 우리 북한에서 우리 엄마가 결혼하기 전에 엄마 삼십육 원을 저금을 했대. 삼십육 원을 결혼식 준비.
음,
<laughs> 그때 뭐 이렇게 월급 받아서 얼마씩 우리 엄마 때도 뭐 십몇 원씩 해서 이렇게 바쳤나 봐.
음,
그래서 결혼식 할 때 그거 좀 쓰려고 했는데 결혼식 할 때도 못 찾았다 그거를. 그러니까 아가씨 때 여놨는데 그 삼십육 원을 결혼식 할 때도 못 찾았고 <laughs> 지금 그 삼십육 원 갖고 사탕 하나에 백 원이야 지금 엄마.
음, 음,
근데 북한에 이자라는 거 뭐 그런 거 안 따지고 그냥 원금만 달래도 없다. 그 우리 엄마는 지나갈 때마다 있잖아. 그 나는 그거 안 했으면 좋겠더라. 그 옛날에 삼십육 원 그때 뭘 하겠나. 근데 우리 엄마 지나가면 무슨 그 북한의 조선은행 이런 거 쓴 게 있잖아. 그러면 저 갓나 새끼, 어, 조선중앙은행 우리 엄마 지나가면 저 갓나 새끼들이 내 돈 삼십육 원을 지금 몇십 년 동안 안 준다고 그렇게 하면 지나가거든.
음. 조선중앙은행.
<laughs> 그럼 또 어떤 사람은 돼지 팔아서 이십 원인지 넣어놨다. 옛날에 돼지 한 마리 이십 원 할 때 있었대 엄마.
음, 음, 음,
이렇게 돼지를 뭐 두 마리를 파자, 팔아서 아들 장가 간다고 사십 원 연한데 그 할머니 끝내 그 돈 못 찾아갖고 <laughs> 조선중앙은행 앞에 가서 내 돈 내놓으라.
음.
근데 그런데 그 내 돈 내놓으라 했다. 그 할머니 사상투쟁에 무대 섰잖아.
아, 우리 집에도 그런 비슷한 또 연말이 있어.
어.
우리 형님이, 그러니까 오빠 부인인데 아들 좀 집이라도 해줄까?
응. 응.
우리 형님이 엄청 부지런히 일했거든.
응, 응, 응.
농장 일 다니면. 그래서 겨우 삼십만 원을 만들었대.
응, 응.
삼십만 원이면 집 한 채는 되겠다 했는데 그 부지런한 여자 왜 그리 운이 없는지. 화폐 개혁?
아, 이천 화폐 개혁을 했지.
화폐 교환? 구 년도구만. 어, 구 년도.
이천구 년도 개혁했지. 아예 교환이 아니고 개혁을 해버렸잖아.
어,
그래서 돈 다 뺏었잖아. 한 사람 오백 원씩만 바꿔주고.
어, 그 올케가 애를 쓰고 그 돈 모았는데 그 화폐 개혁인지 화폐 교환인지 난 우린 그때 감옥에 들어가 있었어.
개혁.
그 모를 때라.
맞아, 엄마 우리 다 감옥 있을 때지.
응, 응, 감옥에 있을 때 구 년도.
어, 이천구 년도에.
응. 그 말도 잘 모르겠다. 개혁했는지 개, 교환했는지. <laughs> 그런데 그 형님이 그 삼십만 원을.
다 물댔지. 오백 원만 바꿔줬다니까 그때 한 가구당.
어. 어쨌든 쌀 한 킬로 됐대.
어, 오백 원.
응.
오백 원 딱 바꿔주고 그러면 삼십만 원이잖아. 그러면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은 다 물이 되고 오백 원만 가지다 좀 바꿔줬을 때야.
어쨌든 그렇게 대단하니까 그때 민심들이 그만 벌써 이천구 년도면 구십육 년도부터 미공급이 시작돼갖고 그 진짜 막 그저 사람들이 제 짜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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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다가서리 그나마 또 약스럽게 비법, 비법도 하고 하면서 약스럽게 모은 돈을 모았는데 그 돈 만져도 다 이렇게 그저 물이 활 돼버리니까 사람들이 막 분노가 대단했지.
좀 살아남으려고 다 물이 돼버리지.
그러니까 그 북한에서 김정일께서 한다는 수작질이 그, 사, 응, 그 무슨 재정상 박남길, 응, 박남길을 총살 딱 했다.
<laughs> 수작이지. 어, 아 맞아. 박남기 죽였죠. 삼 대 삼 대 멸종했죠.
그러니까 밑에 사람 백성들이 하는 소리, 그 사람은 장군님 승인도 안 받고 했다나?
<laughs> 아 맞아. 장군님 승리 안 받고 해퍼 계획했겠나.
그 사람 장군님 비준 안 받았다나?
아 똑똑한 사람 많네.
그, 그, 그게 무슨 소리야? 니 시켜놓고 죽이냐 하는 소리지 결국은.
<laughs> 니 시켜놓고 참.
어, 그래서 북한은 이렇게 거짓말, 거짓말, 그래서 입만 벌리면 거짓말. 그래서 가만 서 있는 나무나 거짓말 안 하겠는지.
엄마 어제 나 나무도 거짓말을 나무도 거짓말하지.
꼭대기에서, 꼭대기에서 하는 소리는 백 퍼센트 거짓말이거든.
백두광명성 솟았다.
아.
<laughs> 그거 아니 엄마, 엄마 나는 예전에 우리 아버지가 우리 똑똑한 아니가 우리 아버지가 그러는 거야.
<laughs> 또, 또 그렇게 붙이니까 그렇게 되네. 아, 그것도 김정일이 그렇게 하라 해서 한 거잖아. <laughs>
딱 백두산에 갔다 오면 그 구호나무가 있잖아. 엄마 백두광명성 솟았다.
응.
천구백사십 년 뭐 사십이 년 이월 십육일 하니까 우리 아버지 야 사십이 년도 남으면 나무가 이제 벌어져야 된단 말이야. 엄마 시간이 흐르면 그 글이 그렇게 알릴 수 없대. 그 글이. 그리고 항일 역대
근데 너네 아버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게다.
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저거 무슨 시약 처리해갖고 뭐 자꾸 기록 영화에 나와 뽑아내자 색을 말도 안 되는 거야.
응. 응, 응, 응.
그때 그렇게 좋은 묵을 썼을 수도 없고 먹을.
그 수검댕이를 썼지.
어 수검댕소리 그게 다 나온다는 거 어떻게 생각하니? 그리고 나무가 빤빤해. 나무가 이제 세월이 흐르면 이렇게 터져야 되잖아. 그러니까 그거 다 거짓말이지. 근데 뭐, 뭐 어쩌겠나. 우리는 원래 모든 거 다 거짓. 나라도 거짓.
그러니까 여기 와서 텔레비랑 보면서 그 사람들이 토크하고 막 출연하면서 너무나도 리얼하게 표현을 잘하고 하는 거 보면, 아, 그, 난 저 텔레비 솔직히 말로 저 김정은이랑 나오는 게 싫어. 그, 그 사람들의 얼굴이 나오면 내가 지금 북한에 앉아있는가 싶은 게 소름이 쫙 끼친다는데.
서로 짝 쩐다.
사람이 쫙 끼더니 엄청 기분 나빠.
<laughs>
어, 아무나도 이게 한국인데 왜 저 사람들은 저 텔레비 나오는가고 싫어 막. 그런 건 내보내지 말았으면 좋겠다. 그.
그래서 윤설미 티비 다 보잖아.
아, 야, 진짜 싫다.
<laughs> 아 참. 네 여러분.
아, 나도 난 솔직한 말하면서 그 세상에서 그렇게 막 탄압받고 핍박받고 산 계급은 아니야.
네 우리. 응.
왜? 그 우리 부모들이 옛날에 다 머리 나쁘니까 못 살았지. 그 못 사는 게 그분 표정이 사상이 좋아서도 아니고, 그러니까 그 잘 사는 사람들 그 뺏어서 논아줬다면 그 분배받은 계급이지 우리는.
어, 어 맞아. 어.
그걸 다 나니까 성분이죠. 니네 아무렴 우리를 반대하겠냐. 우리 졌는데 우리 그 계급에 속해서 솔직히 말 학교 다닐 때그 뭐 이거 이렇게 무슨 다른 아들처럼 막 가슴에 멍 안고 살지는 않았어.
응, 응. 응, 응.
그래 그럭저럭 크느라 그 먹고 살 때는 그런 대로 없어. 뭐 이거 뭐 동그랗다라면 얘 동그랗 쓴다, 뭐 검은타라면 얘 검은 쓴다고 따라하며 살았는데 죽느냐 사느냐 판가름에서는 응?
응,
그래 네가 옳다 아프, 나쁘다. 내 새끼 막 죽어나가고 뭐 동네 사람들 다 죽어나가는데 김일성 장군 만세 나올 수 있나?
그래도 만세 부르잖아.
아, 아니야 아니야.
그건 더 머리 나쁘구나. 엄마네보다 더 나쁜 계급이야.
그 사람들도 안 부르면 죽이니까 부르지.
생계형.
안 부르면 저기나 추방당, 평양에서 추방당하겠으니까 부르는 거지. 아, 그 평양 사람들이 더 깼어.
아, 그건 내 알잖아.
응, 그 구십, 구십육 년도에 보연이다 그 사람.
엄마. 평양 애들이 더 하다고.
골동 가지고 그 우리 고향에 그 두만강 끼고 사는 골동 가고 중국하고 골동 팔러 왔는데 자전거 타고 막 가면서 야 씨, 이 두만강 쩔 따서 한 줄 때문에 천국하고 지옥으로 갈라졌다고.
응, 응, 응. 보이지도 오니?
보이, 보연이 보이지들 보연이 평양에서 내려온 보연이야.
구십육 년도 천국과 지옥이라나? 중국을.
천국하고 어, 중국 천국하고 지옥으로 갈라져. 야, 두 짤 따서 두, 두만강이 천국하고 지옥으로 갈라놨다고 하면서 하는 소리. 이 나라도 어제는 또 민주주의 공화국가 국호만 걸려있지 내부는 다 썩었어 하면서 소리.
구십육 년도에.
어, 구십육 년도는 아니지. 구십육 년도 이천 년도 사이 어느 때인데 내 그, 그날까지 기억을 못하고.
야, 아, 엄마 그렇게 머리 좋았으면 뭐.
아, 그, 아, 저 어쨌든 평양 사람들이 더 깼어. 어, 그냥 평양에서 살아야 되겠고 추방은 싫고 하니까.
맞아요, 맞아요. 그 나라 법도를 따라야 되니까 뭐 어떡하든.
응, 우리 그리고 또 그 김일성 때부터 그 집단주의, 아이고 그 집단체조랑 보라마 그, 그, 그 자리에서 죽을지언정 자리를 지키는 그, 그 세뇌가 얼마나 잘 돼 있어.
또 그래도 엄마 나는 그 감사한 게 있어요. 그 나라에서 너무 최악의 조건을 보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대한민국에 와서 다른 사람들 불평불만 해도 우리는 감사하잖아, 엄마.
감사하지.
그러니까 그게 어 그러니까 그게 감사한 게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또 태어났으면 그런 모조리 같은 말 한다.
정말 감사해.
엄마 북한에 가고 싶다고 이십오 년 동안 월급 안 받고 삼백만 원이 굶어 죽는데 이십사 시간도 못 참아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그런 생각 한다니까.
나, 나 사실 친구 소개로 여기로 오기, 친구가 날 여기 리드해줘서 오긴 왔는데 친구가 그 감옥까지 갔다 오니까 음.
응응 응응
나오니까 빨리 오라 오라고 전화하는데 솔직한 말로 죽겠는지 살겠는지도 모르는 길이고, 그리고 내 혼자도 아니고 자식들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이거 아이들을 내 하나의 잘못으로 어떤 구렁텅이에 엮였는지도 모르고 하니까 쉽사리 어, 떠날 결심을 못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전화를 하는데 야 누기도 왔다 누기도 왔다 날 안 오고 그, 그 바닥에 자빠졌다 머저리라 욕하며 하는 소리.
응. 그래 가보면 또 어쩔지도 모르지. 한국에서. 어지 어.
야 거기는 개도 살지 말아야 된다 야야 하면 어 전화하는 게 야야 거기는 개도 살지 말아야 된다 아이 온다고 날 욕하는 소리야.
한국에서 전화를 엄마한테다가. 어, 어.
그래 난 그 새끼 전화를 받으면 이제처럼 네 말처럼 날 개보다 못한 취급하는구나 니 하면서 제 한국 간 거 합법하자는 게 뭐야 네 표현을 과연 격하게 하는구나.
걔보다 못하는 거 그지? 어. 어, 어 그런 생각하고. 어, 기분 나쁘지? 어, 어,
기분 나쁘게 사실 들었는데 여기 와서 하루하루 살면 살수록 그게 진짜 그저 뼛속들이 들어온다 그 말이.
어, 걔도 살면 안 된다.
어 개도 살면 안 돼. 어째서 개가 그렇게 말했다는 거 가도 거기 와, 여기 와서 육 년 정도 됐어.
응.
그래 나날이 시간이 흐르며 세월이 가니까 야, 가 어찌 그 말 했겠다 하는 게 응.
정답이네요. 오늘 그 저 뭐예요? 이십사 시간을 참지 못해서 북한 가겠다고 <laughs> 하신 그 근로자분 걔보다 조금 못한 <laughs> 신분으로 떨어져서 한번 가보시면. <laughs> 네, 참 감사한 대한민국입니다, 여러분. 오늘도 또 이렇게 그냥 찾아온 대한민국은 또 아니잖아요. 이게 우리 그냥 갑자기 그냥 뚝 떨어지니까 이게 이런 대한민국이 아니고 우리 선열들이 또 피 흘려서 또 새마을 운동부터 대한민국 여기까지 다 지어주셔서 또 저와 엄마가 고생 끝에 왔지만 벽돌 한 장 고인 적 없이 이렇게 왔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이제 월급을 받을 수, 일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네, 이런 감사한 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오늘 토크도 네, 리얼 토크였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정말 인민 배우 만들기 힘든다. 이 유튜브 우리 배우 말을 좀 어떻게 좀 키워볼라 하니까 이렇게 바달바달 떨고 카메라 들이대면 이래요. 카메라 없으면 되게 말을 잘하거든요.
아, 나를 키우지 마.
아, 그냥 안 크겠답니다.
난 내대로 살 거다.
<laughs> 네, 또 소박하게 안전하게 좀 그거 거기 그 삼성 그 업체만 응?
그냥 내대로 그냥 소박하게 살 거다. 응.
건설 안전하게 하지 말고 설미 유튜브도 좀 안전하게 조회수 데리고 가달라 뭐 이런 부탁을 해보면서 영상
그, 그 내 능력이 되면 널, 그, 당연히 해주겠는데 <laughs> 말도 잘 못하고.
<laughs> 잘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웃는 거 하나 잘해요. 나만 보면 잘 웃어요, 우리 엄마. 감옥에 있을 때도 이랬어요. 감옥에 있을 때도 나 안 치워놓고 계속 웃었어. 엄마 그래도 거기서 웃을 일이 없었잖아. 그래도 날 보면 계속 웃으면서.
그래, 널 보고 웃었지.
<laughs> 네, 오늘 토크도 리얼하게 재밌게 들으셨다면 네, 북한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